네, 그러면 이어서 실력업 144번부터 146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144번 같은 경우는 지금 되게 문제가 길죠. x에 대한 2차 다항식인 px와 qx가 있고 이게 아래 조건을 만족한대요. 자, 아래 조건부터 볼까요? 가는 px-qx가 6이고 그리고 나 조건은 px의 제곱 더하기 qx의 제곱이 2x 4제곱 더하기 8x 세제곱 더하기 8x제곱 더하기 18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은 그때 p-1 빼기 q2를 구해야 되는 상황이죠. 자, 그런 상황에서 일단 이거 px랑 qx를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px를 이 문제는 a로 두고 qx를 그냥 깔끔하게 b로 일단 더 보겠습니다. 그러면 가조건은 a-b가 6이 되고 나 조건은 그냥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위에처럼 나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 라고 하면 이거 그냥 곱셈 공식이죠. 곱셈 공식이다. 곱셈 공식 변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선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그냥 곱셈 공식의 변형대로 적용을 해보면 이거에 2ab를 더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결국에 이거의 값이잖아요. 그러면 2x 4제곱 더하기 8x 세제곱 더하기 8x제곱 더하기 18이 자, a-b는 6이었어요. 그래서 36 더하기 2ab가 돼서 요거를 이제 이항을 해보면 2ab가 2x 4제곱 더하기 8x 세제곱 더하기 8x제곱 마이너스 18이 되고, 그러면 ab가 이게 x 4제곱 더하기 4x 세제곱 더하기 4x제곱 마이너스 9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해줘야 되는 게 뭐냐면 결국 a 곱하기 b가 된다는 건 결국에 px 곱하기 qx가 요런 형태가 된다라는 건데, 지금 px나 qx가 둘 다 2차식이기 때문에 이 친구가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우리는 평상시에 해왔던 것처럼 상수항의 약수를 일단 대입을 해 볼 텐데, 일단 플러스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9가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만약에 1을 대입하면 이게 성립을 해요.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x에 1을 대입하면 1 더하기 4 더하기 4 빼기 9는 0이라서 성립을 하고, 근데 마이너스 1을 넣을 때는 성립을 하지 않아요. 그러면 내가 뭘 넣어야 될까? 그러면 3을 넣었을 때는 누가 봐도 너무 커지고, 그러면 마이너스 3을 한번 제가 넣어보면 81 마이너스 108 더하기 36 마이너스 9가 오, 계산해보면 0이 돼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1과 마이너스 3으로 조립제법을 두 번을 사용하자. 풀이 중에 좀 잘못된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끊고 지금 했던 부분에서 이어서 진행을 할게요. 그러면 다시 이제 조립제법을 이용하면 되는데 1, 4, 4, 0, 마이너스 9로 이제 조립제법을 하면 이 친구는 마이너스 3으로 시작을 해보면 1, 마이너스 3, 1, 마이너스 3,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9 해서 0이 나오고 또 이제 1로 해보면 1, 1, 2, 2, 3, 3 해서 0이 나와서 지금 이 친구가 그러면 이제 AB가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이 친구가 이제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냐면 요게 x 더하기 3, x 마이너스 1을 거기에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3이 되는데, 자, 이걸 어차피 계산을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px, qx는 모두 다 2차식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친구를 제가 전개를 해주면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3 그리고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3이죠. 자, 근데 여기서 px와 qx를 정해야 되는데 우리가 아까 봤지만 px-qx가 6이 나와야 되는 상황이죠. 그러면 여기서 이걸 빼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걸 빼야 되니까 오른쪽에 있는 것이 px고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것이 qx죠. 자, 그러면 우리는 p-1과 q2를 구해야 되는 상황인데, 자, p-1은요, 여기에 대입을 해주면 1 마이너스 2 더하기 3이라서 2고 그 다음에 q2는요 4 더하기 4 빼기 3이라서 4 더하기 4 빼기 3이라서 5가 나와요. 그러면 우리가 요걸 계산하면 뭐다? 마이너스 3이 이 문제의 정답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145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 텐데요. 지금 이 이상의 자연수 ABCD가 있을 때 요 형태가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 그럴 때 4개의 합을 구하는 거죠. 그러면 일단 저는 이거 숫자 복잡하다 생각해요. 그럼 그냥 14를 문자로, 그러니까 x로 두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요게 x제곱 더하기 2x의 제곱 마이너스 18의 x제곱 더하기 2x 그리고 더하기 45가 되고, 그러면 요게 뭐야? 공통 부분이죠, 그죠? 그러니까 공통 부분까지 보이므로, 공통 부분이 보이므로 치환을 하자. 자, 그러면 이거를 large x로 치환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하면 large x 마이너스 large 18x 더하기 45인데, 자, 이 친구가 인수분해가 됩니다. 여기는 large x 마이너스 3 그리고 large x 마이너스 15로 되는 상태이고, 그럼 요거를 원래 거를 이제 다시 대입을 해보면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3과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15가 돼요. 그럼 요게 이제 인수분해가 되겠죠? 그럼 x 더하기 3, x 마이너스 1, x 더하기 5, x 마이너스 3으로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일단 우리가 x가 14였으니까 14를 대입을 해볼게요. 그러면 17 곱하기 13 곱하기 19 곱하기 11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아, 그 말은 A, B, C, D 우리는 값은 몰라요. 그런데 어차피 저런 형태로 인수분해가 됐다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문제에서도 애초에 A, B, C, D를 각각 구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합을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17 더하기 13 더하기 19 더하기 11이 이 문제의 정답이고 이 문제의 정답은 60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객관식이니까 정답을 따지면 3번이 나옵니다. 네, 그럼 이제 실력업의 마지막 문제인 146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네, 일단 x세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b의 x제곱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x 더하기 요렇게 나와 있는 게 x 마이너스 c로 나누어 떨어진다 라고 하고요. 그럴 때 세변 ABC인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인지 물어보는 문제예요. 자, 그러면 일단 c를 대입하는 방법도 있어요. 왜냐하면 나누어 떨어지니까 이거는 곧 대입값이 0이니까 대입했을 때 0이 나오니까. 그런데 저는 여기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일단 인수분해 할 수 있는 건 좀 해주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얘를 좀 일단 인수분해를 좀 하고 시작을 해볼게요. 그러면 얘는 x세제곱에 a 더하기 b의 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x고, 이 친구는 a 더하기 b의 a제곱 마이너스 ab 더하기 b제곱의 이 친구 ab와 a 더하기 b가 있는 상태죠. 그러면 얘가 a 더하기 b로 묶을 수가 있어요. 그럼 제가 이걸 묶는 것까지 해보면 a 더하기 b의 x제곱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x에다가 a 더하기 b를 제가 만약에 묶어주면 a, b가 사라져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나온다는 것을 지금 파악이 가능하죠. 그 상태에서 그러면 제가 짝을 지어볼게요. 그러니까 어떻게 짝을 짓냐라고 하면 저는 그냥 이거를 지금 항이 어떻게 보면 묶였을 때 4개잖아요. 항이 4개였을 때 완제각이 안 보이면 그냥 2개 2개 묶으면 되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짝을 한번 지어볼게요. 그러면 제가 이거를 얘는 x제곱으로 묶으면 얘는 x-a 더하기 b가 되는 상태이고, 그죠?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마이너스로 제가 만약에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b제곱으로 묶어버리면 이 친구는 x-a 마이너스 b가 되는 상태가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자, 여기서 마지막으로 또 보시면 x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안 묶여요. 그죠? 그래서 얘는 그럼 이제는 할 게 없어요. 그럼 이제 우리가 무엇을 해줘야 되냐 라고 하면 이제부터 인수분해를 하면 된다 라는 거죠. 아, 미안합니다. 이제 cx에 c를 대입해서 그게 0이 된다 라는 걸 보여주면 된다 라는 거죠. 그러면 제가 바로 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얘는요 c제곱에 c, 아, 이게 마이너스 b였죠? 묶이는데 참, a 마이너스 b고, 그다음에 얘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에 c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나오고 이게 공통인수라서 묶이게 되죠. 그러면 그리고 이게 0이고 마지막으로 묶는 걸 보여드리면 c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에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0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는 이게 어떤 삼각형인지 물어봤는데 첫 번째 나오는 건 c는 a 더하기 b라는 게 나와요. 애매합니다. 그죠? 이건 진짜 애매해요. 그러면 그리고 일단 이건 보류를 해야 되는 게, 예를 들어서 C가 그럼 이 말은 가장 긴 변일 텐데요. 그죠? 자, C가 이게 맞다면 가장 긴 변인데 우리 삼각형 조건은요, C가 가장 길다고 했을 때 가장 긴 변의 길이가 남은 두 변의 길이의 합보다 무조건 작아야 되죠. 그러면 이 조건은 애초에 맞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친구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0이라는 거니까 요거를 이항을 해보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 나오죠. 오, 이거 뭐예요? 피타고라스의 정리죠. 따라서 이 문제의 정답은 빗변의 길이가 빗변이 C인 직각 삼각형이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